안녕하세요. 충격적인 이야기 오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베르나데트 수녀는 사후 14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생전 모습으로 프랑스 성 길다드 수녀원 유리관 안에 안치되어 있다. 이 초자연적인 현상에 대해 다양한 원인이 주장됐지만 아직도 정확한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다. 베르나데트 수녀는 어린 시절 천식을 앓았다. 1958년 어느 날 어린 베르나데트는 땔감을 구하기 위해 숲에 들어갔다. 이상한 빛을 따라 동굴 속으로 들어간 그녀는 자신을 성모 마리아라고 하는 낯선 여인을 만나게 되는데, 성모 마리아는 흙탕물 속에서 맑은 샘물을 솟아나게 했다. 샘물을 마신 베르나데트와 마을 주민들은 건강을 되찾았으며 성모 발현을 목격한 그녀는 수녀가 되었다. 그녀는 병든 사람들을 헌신적으로 보살피는 등 마음씨 착한 존경받는 수녀였다. 그러나 그녀는 심한 결핵 때문에 35세의 젊은 나이에 사망했다. 그 후 그녀의 시신을 매장하지 않고 30년 동안 그녀를 애도할 수 있도록 성 조셉 성당 납골당에 보관하였다. 30년 후인 1909년 성당의 규정에 따라 시신을 매장하기 위해 보관된 관을 열었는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놀랍게도 그녀의 시신은 30년 모습과 똑같았다. 피부는 도저히 죽은 사람이라 볼 수 없을 정도로 부드럽고 탄력이 있었다. 이유 원인에 많은 주장이 있었다. 성당 측에서는 베르나데트 수녀가 어린 시절 성모 발현을 목격하여 신비한 힘을 받았기 때문에 시체가 썩지 않았다고 했다. 이 초자연적 현상에 의문을 가진 측은 성당 측이 밀랍 인형으로 사람들을 속이고 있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이 주장은 전문가의 검사에 의해 시신의 피부 조직과 장기가 확인됨으로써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다. 또한 시신을 관에 넣어 보관할 때 납으로 완벽하게 밀봉했는데 그로 인해 공기와 차단돼 썩지 않은 것이라는 주장도 있었으나 관 속에서 녹이 슨 십자가가 발견되어 이 주장은 신뢰를 잃었다. 지금까지도 여전히 시신의 골격과 장기가 유지되며 생전의 모습을 하고 있는 베르나데트 수녀의 시신. 많은 사람들은 베르나데트 수녀를 신비한 존재로 믿고 있다. 사후에 부패되지 않은 성인이나 스님들의 시신에 대한 이야기가 종종 나오고 있다. 이 불가사의한 현상은 사람의 지식, 과학으로 알아내기가 어려운 부분일 수도 있지 않을까.